자, 안녕하세요. 김용녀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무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삼십일, 삼십일이에요. 자, 오랜만에 포켓몬스터 오메가루비 알파사파이어 오메가루비 버전을 켰는데 왜 켰냐? 자, 오늘 사실 포켓몬스터 썬문을 예약 구매로 구매를 하셨으면은 비크티니를 다양한 방법으로 얻으셨을 거예요. 비크티니 코드를. 아무튼 그 코드로 비크티니 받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마 뭐 택배 받을 때 거기 동봉되어 계신 분, 아니면 문자로 받으신 분, 아니면은 뭐 메일로 코드를 받으신 분 있으실 테고요. 아마 오늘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아마 다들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일단은 뭐 받아보도록 할게요. 이상한 소포. 자, 소포를 받는다 눌러서 통신을 시작하고서 그 다음에 시리얼 코드, 시리얼 코드로 받아주면 되는 거예요. 제가 사실 배포나 뭐 이런 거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진짜 오랜만에 거의 뭐 이 년 만에 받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거의. 제일 나중에 봤던 게 뭐더라? 별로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자, 한번 시리얼 코드 입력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따라서 쓰신다고 해도 안 되니까 <laughs> 굳이 뭐 하실 필요도 없고요. 음... 뭔 소리야? 됐다! 소포를 찾고 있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자, 비크티니. 비크티니. 이게 많은 분들이 썬문에서 받을 수 있는 줄 알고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셨을 텐데, 이거는 오메가루비 알파사파이어 여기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엑스와이도 아마 받을 수 있을 텐데, 음, 한번 받아보도록 하죠. 예약 구매 기념으로 환상의 포켓몬 비크티니를 선물합니다. 비크티니와 함께 모험해보세요. 모험해보라 해놓고선 뭐 썬문에서 못 써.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받아봅시다. 오호, 비크티니다. 오, 비크티니 소포를 받았습니다. 오랜만에 보네요. 포켓몬 센터에 있는 배달원에게 받으십시오. 자, 예약 구매 기념 비크티니 선물. 자, 이거죠. 지금 닌텐도 날짜를 이상하게 설정해놔가지고 제가 이거 신경을 안 쓰다 보니까 <laughs> 지금 십이월 삼일을 받은 걸로 되어 있는데, 자, 십일월 삼십일까지예요.
자, 카드 앨범을 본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렇게 많이 배포가 있을 때, 이럴 때는 순서를 바꿀 수, 바꿔서 먼저 받는 거를 바꿀 수가 있어요. 교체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순서를 바꾸면은, 이렇게 하면 비크티니 먼저 받을 수 있습니다. 한번 받아볼게요. 한번 들어가서 받아보도록 하죠. 야, 적응 안 된다. 이렇게 딸막한 애들이 있으니까 왜 이렇게 저, 적응이 안 되지? 일단 한 마리 넣어놓고 <clears throat> 자, 여기 왼쪽에 있는 이 아리, 아리따운 누님한테 받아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용녀님이시죠? 이상한 숲을 복원하고 있습니다. 자, 용녀는 비크티니를 받았다. 이렇게 받을 수가 있어요. 야, 십사 킬로그램 하니까 또 이상하다. 자, 비크티니 레벨 십오예요. 자, 레벨 십오의 어버이 새로운 모험자는 뭐야? 승리의 별을 가지고 의문 열매를 가지고 있네요. V 제너레이트를 전용기 가지고 있고요. 자, 굉장한 위력의 기술이죠. 성격이 고집으로 뽑혔네. 잘 뽑혔네. <laughs> 자, 아무튼 뭐 이렇게 이벤트 리본 가지고 있고요. 자, 뽐내기 전광석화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런 친구인데 에스퍼 불꽃 타입이죠. 파를레 한번 해볼까? 오랜만에. 비크티니. 아, 적응 안 돼. 저기요? 저기요, 비크티니 씨? 야, 비크티니 반갑다. 가만 보면 다리가 좀 이상해요. 얘네 V, V 컨셉 때문에 손가락도 이렇게 V하고 있고 발가락도 V하고 있어요. 사실 불쌍한 친구야 얘. 그리고 또 여기 요 V 이음새 자세히 보면 뭔가 이상해요 얘. 요 V 이음새가 뭔가 그냥 볼 때는 모르는데 얘 V 이음새 엄청 뭔가 애매해. <clears throat> 이상한.
먹을 것도 하나 줘볼까? 줄 것 같아? <laughs> 어, 어, 떨어진다. 어. 맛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비크티니를 받아봤네요. 비크티니 받아봤고. 잘 있어. 아마 <laughs> 다음은 없을 거야. <laughs> 다음에 만날 일은 아무래도 없을 것 같다. 안녕. 자, 이렇게 비크티니를 한번 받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십일월 삼십일까지밖에 코드 유효 기간이 없기 때문에 오늘 꼭 빨리 빨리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김용녀였고요. 예, 유튜브 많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홍보 부탁드립니다.